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파트너가 없이 혼자 스스로 연습하는 방법 중에서 섀도우 테니스라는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섀도우 테니스란 말은 좀 생소하시죠? 섀도우 복싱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섀도우 복싱은 가상의 선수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파트닝, 그 스파링 하듯이 동작을 취하는 걸 우리는 섀도우 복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그런 그 섀도우 복싱을 하게 되면은 그 권투를 했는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아이디어를 얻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라켓을 가지고 공을 치지 않지만은 스윙 연습을 하는 거예요. 가상의 어떤 볼을 친다라고 생각하면서 섀도우 어, 테니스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 와가 보면은 많은 선수들이 이제 뭐 라켓의 발달과 또 우리가 어떤 뭐 지식 정보화 사회에서 뭐 여러 가지 뭐 테니스 자료는 무궁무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운동할 때에는 그때는 뭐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 연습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서 이제 저녁에 이제 야간 운동을 하게 되면은 라켓을 들고 코트에 가서 혼자 스윙 연습을 하는 거예요. 뭐 몇천 번씩 하고, 그리고 코트에서 이렇게 이제 스텝을 하면서 포핸드 스윙 이렇게 하고 움직이면서 백핸드 스윙하고, 그 다음에 발리도 하고 이렇게 이제 움직이면서 스매시도 하고 이런 동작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요즘 선수들은 오히려 이런 스윙 연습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호인들이 또 선수들이 테니스 기술 발전을 위해서는 스스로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테니스 기술의 어떤 그 숙련의 정도를 높이려면은 테니스 코트에서의 볼 이외의 나머지 시간에서 여러분들 스윙 연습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멀티 스윙기를 이용한 여러분들한테 섀도우 테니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멀티 스윙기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스윙이 딱 완성되면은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서 임팩트 타이밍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털이, 이런 먼지털이처럼 되어 있는 어떤 이 형태가 스윙을 하게 되면은 공기 어떤 저항을 가져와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볼을 칠 때에 공이 히팅 됐을 때 어떤 그런 충격을 받았을 때 나가는 그런 어떤 저항을 가져오기 때문에 볼에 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멀티스윙기는 그런 측면에서 임팩트 타이밍과 스윙을 할 때 어떤 공기 저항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볼을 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 가지고 섀도우 복싱처럼 테니스를 하게 되면은 코트에서 여러분들의 움직임이 확실히 달라질 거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훈련하는 방법 중에서는 최고의 훈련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멀티스윙기를 이용한 섀도우 테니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섀도우 테니스의 요령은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베이스라인에서 베이스라인에서 이루어지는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가상의 어떤 상황을 설정하고요. 좌우로 볼이 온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연습볼을 가지고 좌우로 러닝 스트로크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볼이 없더라도 지금 이런 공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파트너가 없더라도 지금 멀티 스윙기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코트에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이렇게 여기서 백스윙을 해가지고 하면은 사이드 스텝. 자, 이렇게 오고 지금처럼 베이스라인에서 좌우로 포핸드 쪽으로 백핸드 쪽으로 이제 여러분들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cross over step, 이런 스텝을 하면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거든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십 회씩 뭐 삼 세트 조금씩, 이것도 이제 좌우로 움직이면 이렇게 하체의 어떤 움직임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힘이 듭니다. 그래서 운동의 강도를, 운동의 효과라는, 트레이닝 효과라는 것은 저 강도에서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점점 부하의 원리에 의해 가지고 올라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운동량이 조절되는 겁니다. 운동 효과가 있으려면 운동에 부하를 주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처음 시작할 때는 갑자기 운동 부하를 주게 되면은 근육 경련이 이렇게 근육통이 일어나고 이래서 운동을 더 지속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낮은 강도에서 점점 부하를 주는 형태인데, 그러면은 지금 제가 방금 했는 것을 처음에는 좌우로 십 회 일 세트 하고, 좀 되면은 이제 이 세트, 삼 세트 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십 회, 이십 회 할 때는 또 일 세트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세트, 삼 세트 해가지고 이런 세트 형태로 하게 되면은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장시간 동안 경기에서 랠리할 때에 시간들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테니스에 필요한 근지구력, 그 다음에 스윙을 통한 이게 순간적으로는 여러분들 생각 이 근력, 이런 것들이 훈련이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똑같은 방법이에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제 공기 저항을 이용한 저항띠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것을 연습하고, 다음은 임팩트 타이밍을 여러분들 스윙이 이제 완성, 좌우로 러닝 스트로크 하듯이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하면서 이렇게 스윙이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 소리가 딱딱 소리가 나야 돼요. 그랬을 때 스윙이 이제 제대로 이루어졌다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입니다. 자, 스텝, 예, 스텝.
이렇게 스텝, 스텝 움직이면서 딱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 소리가 나게 되면 이제 스윙이 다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이 이제 두 가지 측면, 우리가 공기 저항띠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 치는 효과가 있고, 지금 이야기하는 이 부분은 임팩트 타이밍을 알 수 있다는 그 두 가지 장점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베이스라인에서 지금처럼 연습하게 되면은 최고의 훈련 방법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베이스라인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발리 하는 거예요. 발리. 발리는 네트 플레이니까 서비스 라인에서, 서비스 라인에서 똑같습니다. 지금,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스텝하고, 자, 스텝하고, 자, 스텝하고. 이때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이 가상의 볼이 날라온다라고 생각하면서, 상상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공을 연습할 때의 효과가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팩트 타이밍을 익히는 이 스윙을 똑같이 베이스라인에서 러닝 스트로크 하듯이 십 회씩 일 세트, 뭐 삼 세트 자, 자꾸 이것도 양을 점점 부하에 올려서 이제 이렇게 부하를 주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 효과가, 운동 효과가 자 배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도 맞는 순간에 임팩트에 이렇게 힘을 느끼기 위해서는 저항, 공기 저항띠를 이용해 하면 됩니다. 여기서 똑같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마치 공이 날라와 가지고 이게 맞는 순간에 가상의 공이 날라오고 하는 임팩트 순간에 딱 스윙을 하게 되면은 실제 공은 안 날라오지만 여러분들이 가상의 공을 히팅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파트너가 없더라도 여러분 개인적으로 연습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 중입니다. 예, 다음은 이제 스매시입니다. 스매시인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스매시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려운 점이 뭡니까? 이게 맞는 타점 이렇게 맞추기 힘든데요. 제자리 공이 오는 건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서도 문제는 뭐냐면 발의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를 하느냐, 제가, 제가 보신, 제가 하는 이런 방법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여러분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네트를 찍고 이렇게 크로스오버 스텝 하고요. 자, 제가 지금 한 것은 어, 오버헤드 점프 스매시거든요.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운동인데요. 힘든 기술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스텝과 그 다음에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배드민턴 선수들도 이런 이제 멀티스윙기나 이런 걸 가지고 스매시, 하이 클리어 이런 것들이 좌우로 다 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발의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이드로 가고 그 다음에 스텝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옆 좌우로, 자, 이렇게. 자, 여기에 발동작을 여러분 유심히 보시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자, 좌우 전후 들어오고 점프 스매싱 아니면은 자, 찍고 갑니다. 갔다가 물러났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스매시. 자, 되겠죠? 천천히 하다가 또 전 이렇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자, 이렇게. 자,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가운데로 이런 식으로 스매싱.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two step, crossover step. 지금 여러분들 스윙하는 순간은 저 공기 저항 뒤로 임팩트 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스매시가 여러분들 서브보다 어려운 점은, 서브는 뭐 어떻든 제가 볼을 던져 가지고 여러분들 서브 넣지만은, 스매시는 상대방 로브에 의해 가지고 내가 움직이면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임팩트 타이밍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에서는 강한 것보다는 임팩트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 중요해서, 그래서 백스윙도 좋고 빨리 볼 근처에 가야 되기 때문에 임팩트 타이밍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예, 임팩트 타이밍 맞아야지 이 소리가 딱 나요. 그 일정한 딱 소리가 난다는 거는 일정하게 스피드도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물러났다가, 예, 여러분들이 스윙하는 그 자세 그대로 물러났다가 다시, 자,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예, 또 갔다가 다시 찍고, 예, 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 소리 들리시죠? 이것만 확인하시면 임팩트 타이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스매시 해보면 확실히 달라졌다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동원 여러분들은 이제 복식 경기를 많이 하잖아요. 서브 and 발리도 하고 서브 and 뒤에서 이제 스트로크 하는데, 서브 and 발리 연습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 자세 딱 잡고, 자, 이런 형태로 서브 넣고 볼이 이제 가상적으로 상대방 리턴한다는 생각을 할 때 스플릿 스텝, 발리, 그 다음에 전진 발리, 발리, 그 다음에 로브가 온다 생각하고 스매시까지 연결하는 동작을 반복적으로 해보세요. 굉장히 운동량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서브 넣고 들어오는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하세요. 그래야지 운동이, 지금 운동할 때는 운동 부하라는 것이 실제 연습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부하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연습 시합할 때에 편안하게 경기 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의 강도를 조금 높이는데, 그렇다고 해가 여러분들 너무 강하게 하시면 안 돼요. 아까 똑같이 점점 부하의 원리에 의해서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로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왜 테니스가 안 늘까요? 그것은 환경 탓? 지금은 너무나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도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를 통해 이렇게 대면하면서 서로 만난 적은 없지만 이렇게 테니스 기술을 제가 이렇게 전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뭐냐? 여러분들이 코트에서 여러분들이 노력이 부족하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혼자 하는 연습, 그러면 뭐 파트너가 없어서 이런 이야기 할 거 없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내용만 여러분들이 코트에서 충실히 수행하신다면은 지금보다는 코트에서 여러분들이 훨씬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그와 더불어서 여러분들 테니스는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